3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문제네요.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고르는 거였어요. 그죠? 단어 일단 봐볼까요? Hunt 하면 뭐죠? 네, hunt는 지금 명사로 사냥이죠. 사냥. 지금 빈칸에 of the까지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지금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죠. Law 하면 법, charity, 자선단체, remedy 하면은 해결책, 구제책 이런 걸 말하는 거고 dance는 춤이죠. 자, 볼게요. Even the most respectable of all musical institutions, the symphony orchestra carries inside its DNA the legacy of the 삐리리. 요건데, 자, 여기서 동사는 네, 여기 뒤에 나온 주절의 동사 뭐예요? Carries죠, carries. 자, 여기서 보면 even the most respectable of all musical institution 요건데 심지어 가장 존경받을 만한 또는 뭐 훌륭한 모든 음악 관련 기관들에서. 근데 콤마고 the Symphony Orchestra라고 나왔죠. 지금 가장 존경받을 만한 그런 어떤 음악 기관이 바로 교향 악단이라는 뜻이에요. 거기에서도 carries. Carry가 뭐죠? 일단 나르다, 운반하다라는 게 있는데 얘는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떠한 특징을 포함하고 있다, 내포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뭘 가지고 있냐면은 뒤에 나와 있는 the legacy of the 요걸 가지고 있다. 요게 목적어예요. 근데 inside its DNA는 inside가 여기서 전치사 로 쓰인 전치사 구고요. 그래서 어디에 포함하고 있냐면은 그 오케스트라의 DNA 그 안에 포함하고 있는데 근데 그게 뭐냐면 legacy of the 삐리리 요거의 유산이다라는 거예요. The various instruments in the orchestra can be traced back to these primitive origins. Their earliest forms were made either from the animal or the weapons employed in bringing the animal under control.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네요. 여기서는 동사가 뭘까요? 네, can be traced back to. 요게 한꺼번에 다 동사인데 얘는 원래는 trace back to 이것이 원래 표현이고요. 어디 어디에 기원까지 거슬러 올라가다 라는 뜻이요. 거슬러 오르다라는 뜻이에요. 거슬러 올라가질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보면은 주어가 the various 다양한 그 악기들 어디 있는 오케스트라에 있는 다양한 악기들이 to 다음에 나오는 데까지로 거슬러 올라가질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These primitive origins라고 나왔는데 그것들의 원시적인 어떤 기원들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것들은 뭐죠? 네, 여기 instrument겠죠. instrument. 그 오케스트라에 있는 악기들, 다양한 악기들의 원시적인 기원들까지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dash 하고 나왔죠. 그게 뭐냐면은 their earliest forms. 가장 일찍 여기서 지금 보니까 최상급 쓰였죠. 그러니까 최초로, 최초의 형태. 그 악기의 최초의 형태는 were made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 동사죠. Either A or B. A이거나 B로 라는 건데 from 뭐로 만들어졌어요? 동물.
동물들을 활용해서 만들어졌다. 예를 들면 horn, 뿔이나 뿔, 그리고 hide는 가죽, 그리고 gut은 내장, bone은 뼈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줬다는 거죠. 그리고 the weapons employed in bringing the animal under control. 또는 어떤 것들로부터 만들어진 거냐면은 the weapons, 무기인데 employed in bringing, 여기서 지금 employed부터 control까지가 괄호로 묶여지고 weapon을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기들로부터 만들어졌다라는 건데 employ는 우리가 첫 번째로 알고 있는 단어는 어떤 사람을 고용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근데 여기서는 그런 게 아니라 활용하다라는 뜻이에요. 사용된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뭐 하는데 사용되냐면요. Bring 그 다음에 under control, 이게 한꺼번에 표현이에요. 얘가 뭐뭐를 억누르다, 억제하다, 진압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뭘 진압하는데 사용된 무기들일까요? 그렇죠. Animal이죠, animal. 동물들. 그렇죠. 동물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사용된 그런 도구들로 만들어졌다라는 게 뭐예요? 여기 나와 있는 various instrument 그리고 여기 their earliest forms 요걸 말한 거죠. 최초의 형태들. 그죠? 그래서 여기 either A or B를 보면은 either 다음에는 from이 있는데 or 다음에는 from이 없죠. 여기 사실 여기 from이 생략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From. 그래서 요거를 좀 더 잘 보이게 해놓으면은 from the animal, from or the weapon 요건데 지금 이 뒤에서 수식하고 있는 분사 때문에 좀 길어졌죠. 네, 그래서 stick bow니까 악기에 있어서 뭐 막대나 그리고 활 같은 거를 만들 때, 그죠? 그게 사실은 뭐였어요? 무기였다는 거죠. Are we wrong to hear this story in the music itself, in the formidable aggression and awe-inspiring assertiveness of those monumental symphonies that remain the core repertoire of the world's leading orchestras? 자, 여기서 지금 이게 무슨 문이에요? 네, 의문문. 이건데 are we wrong to hear? 그 다음에 여긴 that이 생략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that 이하라고 우리가 듣는 것이 잘못됐냐라는 건데 그게 뭐냐면 이러이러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뭘 듣는 거냐라고 하면은 지금 방금 나왔던 this history in the music itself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콤마하고 나왔잖아요. 그거를 지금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this history니까 방금 앞에 문장들에서 나왔던 그 내용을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역사, 음악 안에서, 음악 자체 안에서의 그 역사를 우리가 듣는 것이 뭔가 틀렸냐, 아니 잘못된 거냐라는 건데 그게 뭐냐면은 formidable aggression. Formidable은 뭐냐면은 가공할 만한, 정말 무서워할 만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가공할 만한 공격성, 그리고 awe-inspiring assertiveness. 여기 두 가지 개념이 나왔는데 첫 번째 그리고 awe-inspiring 하면은 일단 awe 하면은 경외감을 말해요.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자기 확신, 어떤 자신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첫 번째 무서운 공격성 그리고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자기 확신 같은 것. 근데 뭐에? Of those monumental symphonies. 이러한 기념비적인 교향악단의. 그래서 이런 교향악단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1번과 2번이라는 거죠. 이러이러한 특성이. 근데 그게 어디에 남아있냐면은 remain the core repertoire of the world leading orchestras 이건데 어디에 남아있냐면은 the core 핵심 repertory인데 그 세계를 주도하는 그 오케스트라의 핵심 레퍼토리로 남아있는 그런 가공할 만한 공격성 그리고 경외를 불러일으키는 자신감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 음악을 통해서 듣는 것이 잘못된 것인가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잘못된 거예요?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의 의도는? 이러한 것을 느끼는 것이 당연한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악기를 구성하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이런 weapons, 무기들, 그리고 animal, 동물들로부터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특성이 사실 그런 정말 세계적인 오케스트라에서도 드러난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거죠. 네, 그 다음 거 봐볼게요. Listening to Beethoven, Brahms, Mahler, Bruckner, Berlioz, Tchaikovsky, Shostakovsky, and other great composers, I can easily summon up images of band of men starting to chase animals using sound as a source and symbol of dominance, an expression of the will to predatory power. 여기가 한 문장이네요. 자, 그래서 listening to 들으면서 지금 누가 듣는 거죠? 뒤에 있는 I죠. 네, 내가 들으면서라는 건데 일단은 뭘 듣냐면 이러이러한 훌륭한 작곡가들의 노래를 들으면서라는 거죠. I can easily summon up. Summon 여러분 소환하다라는 뜻이죠. 소환하다. 그래서 불러낼 수 있다라는 거죠. 떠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쉽게 떠올릴 수 있어요. Images of bands of men. 요건데 이런 걸 떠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형상들, 그림을 떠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Bands of men. 여러분 bands of 하면은 많은 무리들을 말하는 거예요. 무리들. 근데 여기서 men은 그냥 일반 사람들을 말하는 거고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뭐 하는 사람들은 who are. Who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된 거죠. Who are starting to chase animals 하면은 그 동물들을 따라가는 걸 시작하는 그런 수많은 무리들의 사람들. 그 다음에 콤마하고 ing 또 나왔죠. 뭐뭐 하면서, 사용하면서 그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죠. Sound. 사운드 소리를 뭐로서 사용하냐면은 a source 원천 그리고 symbol 어떤 상징인데 dominance 요거를 상징하는 dominance가 뭐예요?
지배라는 뜻이죠. 지배. 그래서 이 광경을 생각해 보면은 소리를 막 내는 거예요. 근데 그런 소리 자체가 지배를 상징하고 지배 원천이 되는 걸 사용함으로써 지금 뭐를 쫓고 있는 거죠? 동물들을 쫓기 시작하는 그런 많은 무리의 사람들의 이미지를 소환할 수 있다. 즉 상기시켜 볼 수 있다. 뭐 함으로써? 내가 이렇게 뭐 할 때 이러이러한 사람들의 이런 훌륭한 작곡가들의 작품을 들을 때라는 거죠. 그리고 콤마가 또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은 동격이에요. An expression of the will to predatory power. 그래서 그것은 어떤 표현인데 의지의 표현이에요. 명사 의지. will이 의지예요. 뭐를 향한 의지? 그 포식적인, 포식자의라는 뜻인데 그 포식하려고 하는 그런 힘, 힘을 표현하는 것으로서, 그죠? 지금 그런 힘을 뭐로 표시한다는 거예요? 시끄러운 소리를 내면서 표시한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빈칸에 들어갈 거는 딱 하나밖에 없네요. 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어요? 그죠? 이 음악에 지금 들어가 있는 그런 뭔가 공격적이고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사실 그 악기의 출처였던 동물의 뼈나 뭐 이런 거 그리고 무기를 사용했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 고스란히 음악에 남겨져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답은 1번의 hunt였습니다.